저 부담감이 막 진짜 솔직히 뭐 선수들 뭐 오른쪽에서 잡으면은 멘탈 그거 그냥 뭐 리액션 헐, 헐리우드 아니냐 그런 말 많이 하는데 아니에요.
음.
확실히 좀 있어요.
맞아요.
뭔가 진짜 있어요. 어, 아, 아 이거 없었으면 약간 이 생각하거든요.
그렇죠.
계속 그냥 머릿속에 남아요.
예.
어.
음.
내가 일 경기 이겼으면은 이거 직업 상성이 계속 바뀌고 내가 이거
그러니까.
음.
이겼을 수도 있는데 이러면서.
<laughs> 아 이거 옆에서 안 뽑았으면 내가 이긴 건데 막 이러면서.
그러니까.
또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은 다 경험자잖아요. 예, 다 큰 대회에서 다 경험을 하신 분들이기 때문에. 아니, 또 어떻게 보면 그런 게 있어요. 국내 대회들도 오프라인 뭐 있긴 한데 또 큰 무대에서의 그 느낌 또 다르잖아요, 따효니님.
그쵸.
그렇죠?
아 다르죠.
네.
한, 저는 근데 저길 안 나가봐서 모르겠어요.
<laughs>
저는 저기에 그 전 버전만 가서, 아 저는 사실 이번 연도에 간 사람도 굉장히 부러워요.
아, 예.
음.
왜냐면은 그 사 일 연속으로 하는 거로 바뀌었고 모두가 이제 거기 나갈 수 있게 바뀌었잖아요.
음.
네, 그게 너무 부럽더라고요.
작년은 안 그랬나요?
작년에는 십육 강을 구석에서 하고 이제 팔 강부터
십육 강을 다른 데서 하고, 예, 팔 강은
아.
그렇죠. 저랑 따효니 선수는 구석밖에 경험을 하지 못했죠. 네. 저희 둘은 이제 구석에서 정리되고, 네, 다들 떨어졌기 때문에.
네. 선수 개편이 아주 잘 돼 있더라고요.
그렇죠. 이번에 아주
마지막 결승전 때 보는데 떨어진 선수들 박수 치러 와야 되는데 <laughs> 어, 사인을 하고 있더라고.
저희들 가가지고 공감되네.
와, 많이 좋아졌더라.
저도 거기서 사인했었거든요.
어, 와.
저 그때 멤버도 기억나는 게 넘버가이 선수랑 저랑 그린십 선수가 딱 불려가가지고 이제 사인하라고 그래가지고 사인을 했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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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때는 안 그랬는데 진짜 많이 바뀌었어.
아직도 예.
좋아졌다 많이.
약간 그 뭔가 이렇게 우리 때는 안 그랬는데 이 느낌이에요.
그죠?
<laughs> 예, 어, 어른들이 좀 많이. <laughs> 자, 이제 다음 경기는 또 십육 강에 어, 이어지는 경기가 또 오메가제로 선수와의 경기가 있으면 이 경기를 레니아워 해설이 또 짚어줬어요. 그렇죠?
그렇죠. 이게 이제 제가 뽑은 경기죠.
음.
이 경기, 네.
이거는 예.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 라인업을 엄청 많이 했어요. 이 라인업만 한 오십 판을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약간 그게 보이더라고요. 어떻게 이길 때 어떻게 이기고 질 때 어떻게 지는지. 근데 여기서 내가 혹시라도 생명력 전환을 좀이라도 더 누르면은 가끔이라도 질 때가 있는지 그게 보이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최대한 패가 첫 패가 워낙 좋았기 때문에 리스크를 안 짓는 쪽으로 갔죠.
음.
네.
아, 이거 멀리건 했을 때
네.
좀 득도했다. 네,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 수 있겠네요.
음. 연습의 결과로.
그쵸.
선공이기 때문에 사실 일 콜 집어준 거예요, 저거는.
음. 그쵸.
사실 후공이었으면 저것도 잘 안 짚거든요.
까마귀 견제로. 음.
까마귀를 견제하기 위해서 일단은 저 책 이름이 뭔가요, 저게? 책?
코볼트 사서.
코볼트 사서.
코볼트 사서?
네.
네.
네, 코볼트 사서는 사실 선공일 때 좀 집어주는 편이고.
네.
이,
아, 죄송해요.
코볼트 책 지킴이.
이때까지만 해도 그렇게
아, 책 가져간다밖에 생각이 안 나서. <laughs>
코볼트 책 지킴이.
보면은 이 코볼트 사서가 되게 좋은 역할을 해주죠.
그쵸.
그쵸.
예.
저 이샤라즈 징표 바를 수 있는
음.
음.
까마귀를 그냥 잡아주는 모습.
그러니까 선공이어서 굉장히 좋았다.
그렇죠.
후공이면은 완전 입장이 달라져 버리는 게, 이걸 까마귀를 내버리면 바로 징표 바르고 교환하거나 영능 쓰고 교환해버리니까.
그렇죠.
어, 그쵸. 이게
사실
예.
나중에 다른 선수들 간의 경기에서 그 장면이 나와요. 여기서 딱 선후공만 바뀌는.
아, 그런가요?
네.
하...
사실 그리고 딱 여기서 보시면은 첫 회가 다 쌍이 다 보이시잖아요.
네. 네. 네.
여기 사실 게임이 끝났습니다.
그쵸.
그쵸.
그래서
그쵸.
그 얘기를
이제는
아, 이거는 네.
많이 했어요.
아무것도 할 필요가 없죠.
오히려 건들면은
음.
네, 망해져 오히려.
파멸 수호병이 나와요.
그렇죠.
그냥 그냥 가만히 있어야 돼. 안 나오기 빌면서 이제.
그렇죠, 그렇죠.
사실 놀랐어요.
아.
그러니까 교환을 할 텐데 고민하는 부분이 어디일까를 생각하다가 영웅 능력을 안 누르는 순간에 아, 파멸의 수호병을 보고 있네요.
그렇죠.
약간 이런 식으로 분위기가 되면서
네.
그쵸.
예.
음.
여, 예.
이러면 오메자로 선수도 이상하게 생각해요. 어? 왜 생존 안 하지? 다 갖고 있는데 이거 느낌이 이러면서 <laughs> 이 정도 되면은 다 알거든요. 아, 생존 안 하네.
아.
이거 큰일 났다.
음.
그리고 혹시라도 생명력 전환을 하면은 깜, 깜짝 야포로 이렇게
네.
음, 음.
데미지가 나 들어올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오 턴까지 버티는 게
그렇죠, 그렇죠.
그쵸.
음, 맞아요.
중요하기 때문에.
음.
음.
그 위험한 타이밍이 이제 사 턴이었죠. 저 일마나 연꽃의 징표에 야생의 포효까지 해서 갑자기 깜짝 딜이 나오는.
음.
네, 확실히 그런 각이 꽤나 있기 때문에.
아, 저 그거 물어보고 싶어요. 서렌더 선수는 그거 믿습니까? 그 내가 선공이었으면 다음 판에는 후공 잡을 거고 뭐 이런 거 믿어요?
네. 아, 그런 게 있어요?
그 몇몇 선수들이 믿는 게 있거든요.
여러 가지 그 낭설들이 있죠, 선수들마다.
네, 그거 보면서 내가 어이가 없어.
예.
저도 저는 안 믿는 편이에요. 저도.
그럼
저도 그건 안 믿습니다.
네.
그럼 뭐 전판에 손필진이었으면 이번 턴에 켈레세스 있고 뭐 그런 것도.
아, 그래요. <laughs>
혹시 서렌더 선수 그건 믿습니까? 이건 또 이제 제가 믿는 건데 약간 좀 그날따라 켈레세스가 잘 잡히면 계속 잘 잡히고 뭔가
네.
아,
아하.
징표가 계속 잘 잡히면 징표 계속 잘 잡히는.
아,
저는 저는 믿는 거 있어요. 저는 그 덱, 덱이 뭉치는 경우 가끔 있지 않아요?
왜?
덱,
아.
<laughs> 아니, 아니 손이 서 사람이 섞어요 그 무슨?
덱을 이걸 풀어줘야 돼요. 그러니까 그런 그런 것처럼 약간 뭐랄까 오프라인 티씨지를 약간은
<laughs>
아.
예, 예.
반영해가지고
약간 좀 비슷한 것 같은데요?
아.
바이오 리듬설?
<laughs>
저는 저는 그래서 무조건 대회 나가기
그렇지 않나요? 아, 정말 그렇다니까요.
네.
전에 연습 모드 가서 덱 풀어주고 가요.
아!
진짜로.
진짜요. 저도. 저는 근데 약간 좀 다른 게 연습 모드가 백 퍼센트 준 게 아니라 저는 그 믿음이 어떻게 돼 있냐면 로그오프하고 로그인하면 풀어진다 생각하고 있어요.
아, 진짜요?
왜냐면은 덱 처음 짤 때 그런 느낌 없었어요. 덱 처음 짤 때 고코들끼리만 뭉치는 딱 처음에만.
어, 그런가? 예. 음.
역시
저는 그거 믿거든요.
음. 오.
뭔가 인정받은 느낌이에요. 저도 지금 이런 거 믿는 선수가 더 있다는 게.
아니, 그 선후공 미는 게 저거든요.
아, 그게 던 선수인가요?
<laughs> 선후공 미는 게 저예요. 저는 하마코 인터뷰 때도 그 얘기를 했었는데.
아, 모르겠다 나는 진짜 둘 다 모르겠어요. 저 지금 둘 다 이해할 수가 없어요.
아.
<laughs> 덱을 풀어야 됐나?
아, 저희들도 선후공을 믿는 사람들이 이해할 수 없어요.
예?
네. 그래서 궁금한 게 있는데 아까 여기서 지부 지옥의 불길과 이제 선택을 할 수 있었는데 좀 예.
아, 저는 최대한 안정적인 거를 선택했어요.
음.
지불하면은 그 자기가 삼 데미지를 받으니까 결과적으로 다 비슷한데 지불은 삼 데미지를 받고 저 주문서가 오, 오 체력을 회복하니까
네. 비슷한데? 네. 음.
음.
그래서 좀이라도 더 안전하게 가기 위해서 그래서 저걸 했죠.
그리고 이제 개체수가 줄어드는 것도 왜 하, 하나밖에 안 줄어드니까 주문석이 더 안정적이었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뭐 또 광역기를 아껴 놓으면은 나중에 뭐 사람 움직이는 마나 이런 것도 컷할 수도 있고요.
음.
여기선 약간 불안했어요. 왜냐면은 공허군주가 나오긴 했는데 상대 필드 하수인이
예. 네.
음.
지금 보시면 너무 세잖아요.
그쵸.
그렇죠. 오에 사팔이 있어가지고 사실 여기서 질 약간 약간은 후회했어요. 탭을 했어야 됐나 하는 생각이 약간 들더라고요.
아, 언제요? 그 이 코 때?
네, 네.
음,
그래서 지금 약간 아차 싶었는데 근데 보시면은 다음 턴에 또 좋은 괜찮은 카드가 나옵니다.
네. <laughs> 아, 근데 오메가제로 선수는 골라갖고 있는 게 한 장인데 계속 나와요.
<laughs>
뭐 신기하네요, 진짜.
계속 나와요. 예.
일단 야생의 힘까지 주면서 그냥 아예 지옥의 불길 각을 안 주는 거죠.
약간
그냥 나오는 것도 뭐 나오겠지만 여기서 이제 공허군주 나오고, 아!
아. <laughs> 괜찮은 친구가 나옵니다.
두 번째 지하 공허군주가 나와버리면 드루이드에게 이제 사형 선고거든요, 거의.
음.
여기서는 고민을 좀 했는데 혹시라도 살아 움직이는 마나가 있을까봐 지옥의 불길을 아낄까 말까 고민을 했거든요.
네. 네.
근데 지옥의 불길을 아끼면 할 수 있는 판, 지금 판단이 지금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렇죠.
영웅 능력을 하자니 혹시라도 파멸의 수병 나오면 아무것도 못하고,
음.
음.
음. 그래서 그냥 지옥의 불길 고리로 드로우를 보는 쪽을.
그러면 오히려 고리를 먼저 쓰고
아, 맞아요.
네, 그것도 고민했어요. 지금 그거 고민하는 거예요.
그거 이야기했거든요.
음, 음.
이것도 한번 해보는 것 같아. 네.
그거 두 개를 만작거리는데 안 쓰고 있는 게 고리를 먼저 할까 지옥의 불길을 먼저 할까가 계속
음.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생각나더라고요.
쥬팬더님이 짚어주셔서 저지대.
오, 역시 아.
만약에 상대 필드가 그렇게 안 세였으면은 고리를 먼저 했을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근데 상대 필드가 지금 상당히 세가지고 그래서 드로우를 좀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요.
많이 쌓여있어서 요 정도는 좀 배제를 한 거군요.
네, 배우자를 뽑고 싶었어요.
그렇죠.
배우자를.
배우자나 뭐 보물상자가 나왔을 때.
굴단은 뭐 무난한데 사실 여기까지는 안 가겠죠.
네.
그 전에 <laughs> 둘 중에 한 명이 끝나요.
그렇죠.
아까 그 고리 나왔던 장면에서 되게 뿌듯하고 있었는데 고리 나중에 쓰셔서 시무룩했잖아요.
네. <laughs> 아, 먼저 썼으면 정말 멋있었을 텐데.
네.
네.
근데 이제 모두가 느꼈죠. 아, 이게 고민을 하고 있는 장면이구나라는 거를.
그렇죠. 그것만으로 아, 이 선수가
음. 전 서렌더 선수가 이번에 보여준 건 그거라고 생각해요. 밧줄의 의미.
음.
그러니까 밧줄을 그냥 턴을 뭔가 보낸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이렇게 생각하는 거다. 그런 의미를 좀 많이 보여준 경기들이 많았어요, 실제로.
여기서는 야생의 포효가 나와가지고 약간 위험할 뻔
음.
네.
하거든요. 다음 턴에 보시면은
아, 이제 또 안전해지죠.
<laughs> 여기서 주문파괴자가 나와서 좀 많이 편안해집니다.
안전. 네.
네.
굉장히 안전해졌죠.
저 오 호짜리 저, 저 벌레가 일 호가 되거든요.
네. 그렇죠. 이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저 카드가 움브라였으면 좀 많이 효과가 없었을 텐데, 그래서
음.
아, 맞아요.
예. 그래서 제가 아까 말한 그 커스텀이 이거 차라리 이게 나은 것 같다 이렇게 말한 거거든요.
아, 그렇죠. 움브라였으면 여기서 아무것도 못하고 다음 턴에 좀 많이 많이 맞았을 수도 있겠네요.
예.
많이 뚫렸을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이미 어차피 주, 그 이제 죽음의 말이 다 발동됐기 때문에 의미가 없고.
어.
저는 그리고 랭카할 때도 저는 움브라 대신에 주문 파괴자 쓰거든요.
네.
주문 파괴자가 확실히 괜찮은 게 많은 것 같아요.
어. 네. 그렇죠. 움브라는 딱 사제전.
네, 사제전만 좋고 흑마전이랑 나머지 매치업에서는 딱히 좋지 않아가지고.
진짜 사제전. 음. 네.
이제 여기서부터 기우는 게 좀 느껴지죠.
아, 주문 파괴자가 큰 역할을 했다 이건 진짜로. <laughs> 저 도발이 엄청 약해져 버렸거든요, 확실히.
네.
이거 이러면서 이제 이러면은 드루 입장에서는 필드는 어느 정도 그래도 다시 잡긴 했지만 어 뭔가 이제 살아 움직이는 마나 같은 게 나오지 않으면 역전하기가 거의 불가능한.
근데 여기서 약간 까다롭긴 해요.
네.
여기서 왜냐면 저 독성을 해가지고 저 거미를 저 거미를 잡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좀 했어요.
그렇죠.
산악거인을 내는 건 확실한데
네.
이때 던 선수가 산악거인 먹는 그 수 말하지 않았었나요? 이
여기서 팔만 원.
산악거인이요?
경기가 아니었나?
이
여기서?
이 다음 경기였나요?
다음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굉장히 그, 그 해설 들었을 때 여러 가지
그러니까 압도적으로 유리한 상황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다음 턴 굴단만 가면 이기는 상황이었는데 아, 이거였던 것 같기도 해요.
아, 맞아요. 그게 아마도 제가 알기로는 이샤라즈 징표에 야포가 나오면은 죽는다는 뭐 그런
에... 음?
음. 아, 그래요?
그런 그러니까 영어 캐스터들이 그런 말을
네.
아,
하더라고요.
와, 뽑았어요 이걸?
네.
아 여기였던 것 같아요.
네. 두, 두루가 두루가 이기려면
야, 이걸 뽑았네.
맞네.
살마나밖에 없는데 살마나 딱 뽑아가지고
예. 예.
이걸 뽑았어요. 이거 어, 이러면 위험하거든요, 진짜로.
유일하게 이기는 수였죠, 저 두루가.
예. 유일하게 인수였는데 뽑았고 도발은 다 빠진 상태에서 십
음.
그죠 그죠
턴 가면 이기는데 구 턴이 제일 애매했던 상황. 여기까지.
여기 사실 질 수도 있었던 것 같아요. 만약에 상대가 여기서 야포 같은 카드를 뽑았어라면은
음.
네.
일단 이러면은 코볼트 사서 내서 들어봐야죠. 무조건 저 히의 카드를 쓸 거기 때문에. 그래서 코볼트 사, 사서 바로 냈고 광역기가 나와주길 바랬는데 저 정도만 해도 충분하죠.
와,
음.
이 정도면은 뭐,
주문석만 해도. 네.
그죠
그래서 먹고 주문석 쓰면은 깔끔.
네, 딱 계산을 했죠.
네.
야포가 나와도 이제 안 죽는구나.
네. 그냥 산 거 먹어도 돼요.
그죠 그죠 그죠.
그렇죠.
그 말을 이분이
그 얘기를 했어요.
이거 그냥
했는데,
제가 그 얘기를 했어요.
이거 산 거 먹어도 돼요. 이거 사,
그러니까 아니 나올만
아니 근데 들으니까
이거
하다니까요?
아니 들었는데 너무 어처구니가 없는 거야.
왜죠?
아니 아니 하나도 안 놓쳐고 이거 산 거 먹어도 끝나는데 이거는.
아 이거 먹으면 끝인데? 아 이거 먹으면 끝이에요.
<laughs> 이거 진짜 산 거 먹으면은 거의 그냥 쐐기인데 쐐기?
<laughs> 그 그거죠.
이 사람.
상대 본진의 그 마패.
예. 알려주는 거예요. 나 다음에 굴단 쓸게 이거 어떻게 해봐
마패예요, 마패. 어. 그러니까.
근데
이거거든요. 약간.
응.
산 거에 따라 혹시라도 막 맹독전사 같은 거 나오면 애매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서요.
<laughs>
그냥
음.
음.
어차피 야포라도 안 죽으니까 그래서 산 거를 그냥 먹을 필요는 없겠다 싶어서.
네. 그쵸. 한 장, 한 장이면은 딱 어차피 이제 야포각만 딱 보면 되는 거기 때문에 십사에다가 십칠 딜, 십팔 딜.
음.
와, 일 대, 딱 일 대 모자랐네요. 야포 쓰면 십사, 십오, 십육,
그쵸. 이때 그
음. 야포 계산은 끝났어요.
십칠, 십팔 딜, 일 딜 남은.
이샤라즈 징표 야포가 나오면 끝났죠.
네.
음.
아, 이샤라드 플러스.
근데 이샤라즈 징표가 아마 아마 다 썼을 거예요.
어.
그러네. 이샤라드 다 썼네.
다 빠졌을 거예요. 네.
이샤라드 다 썼네.
음.
그래가지고 그때 저희들이 그 말하고 나서 던 해설이 저한테 그래 그 말 했었죠. 이샤라즈 징표 다 썼다고. 그럼 이제 안 먹는 게 맞다라고.
음.
여기 잠깐 딜 계산해보다가 딜이 안 되니까 그냥 굴단했죠.
십삼, 예. 나올 리가 없죠.
굴단내.
이거 십삼, 십삼에다가 십, 십, 이십삼 딜.
계산해보다가
삼 딜 모자랐네요.
그리고 핸드에도 파멸소병이 있어가지고 아까 말씀하셨던 그런 뭐 맹독전사가 나오는 상황도 대처를 할 수 있는
네. 아, 나갔어요. <laughs>
음흠.
굉장히 좀 완벽한 핸드와 운영이었다.
예.
아, 네.
네, 아, 자, 음.
오른쪽들의 향연이 장난 아니에요. 둘 다. <laughs> 어, 아 이거 흑마가 이겼는데 이런데 갑자기 옆에 사람 움직임 하나 뽑고 막 이러니까 와, 이거는 와, 예측이 좀 불가능할 정도로 재밌었네요.
질 수도 있었죠.
예.
경기뿐만 아니라 오른쪽이 뭔가 인상적이었던 게임은 앞으로 볼 게임들이 많았어요. 그렇죠?
아직 더 있어요?
네.
그렇죠.
아,
이게
저는 그런 것만 뽑아왔어요.
예.
월드 챔피언십이기 때문에 서로 실력이 출중해요.
<laughs> 일부러. 예.
캔렛에서 못 뽑은 선수가 제 생각에 열여섯 선수 중에 한 명밖에 없는 걸로 기억하거든요.
음.
음.
그때 그 선수가 그 탈락 가장 먼저 탈락 십육 강에 탈락했던 그 아이디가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엔트, 엔트 선수인가요?
예.
엔트 선수, 아.
음.
네.